빠바바바 뚜뚜뚜뚜뚜.
보여주시는 건가요? 후야 기분 좋구나. 역시 인프피 마룡 혼자 신나면 나도 저래.
응? 이게 내 상자였나? 뭐지? 스텔라이브 서버 옆집에 있어 선물. 만 원 줄 테니까 꺼지쇼는 아닐 거고. 아, 나나님이구나!
선물 합격.
<gasps> 후야님, 안녕하세요, 후야님. 옆집 토끼굴에 거주하고 있는 하나코 나나라고 합니다. 이터널 리턴을 좋아하시는 <laughs> 정말 친하게 지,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가. 미리 어필 개웃기네.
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옆집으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표는 마음입니다. 받아주세요.
미친 일이견이 아니 나나잖아.
어떡해, 이거 아까워서 못 쓰겠다. 답장 오시기 전에 답장, 답장 써야지.
A few moments later.
부자가 됐어. 부...
게임 소리 좀 큰가? 루팡은 비싼 것만 훔치는데 옆... 난 농사가 좋음. 이 녀석은 그냥 농사가 좋음. 맞다, 인사를 안 했네. 아야.
야 지금이다 빨리 호감도 높이러 가자.
에이.
농사 알려달라고 해봐자고요.
후야님.
넵.
채팅 칠 때 이름표 보여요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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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프라이즈.
<laughs> 개, 개, 개웃기네 진짜. <laughs>
Two hours later.
딱 떨어진단 말이지.
띵띵동.
어, 누구세요?
어제 하나코 나나님 댁인가요?
네, 맞습니다.
저 편지 배, 우편 배달부입니다.
네.
당신께 어, 편지가 도착해서 꽃 한 송이와 함께 그건 제가 떠나고 나서 읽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들리는 쪽에서 들어야지. 그래서 한번 안심감 준 다음.
프로포즈인가봐.
조용해졌어.
아, 보내주신 편지 잘 읽었습니다.
마이크.
상자 안을 굉장히 예쁘게 꾸며주신 것에 감동받았으며 귀하께서 눈여겨보시고 계는 게임 이터널 리턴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사오니 추후 함께 즐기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띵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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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동
많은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키하네 우리 아 사키하네さんから来た手紙なんですね。そうなんですね。 음, 음, 뭔가 뭔가 방금 뭔가 띵동하는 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우리 집은 초인종이 없거든. 어, 저런 저런 그렇게 된 거야.
더 잠시만요. <laughs>
와, 농사 개잘됐네요.
이거 그건가? 소심한 복수? <laughs>
크.
지켜줘야 하는 사람은 계속 지켜줘야 돼. 그러면은 언젠간 가장 먼저 나에게 마음을 열어주겠지?